7과 문법입니다. 7과는 to부정사, 6과에 의해서 to부정사가 계속 나오고 시간의 접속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우리 to부정사는 선생님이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여러 가지 뜻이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정해지지 않았어. 한 8개 정도 외워놓으시고 그리고 문장에서 어떻게 번역이 되는지 잘 찾아내는 능력을 기르셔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8개 그 번역이 어떻게 되냐면 하는 것 또는 하기, 할, 하는, 해서, 하다니, 하기 위해, 무엇 무엇이 되다. 그래서 만약에 하는 것, 하기 이렇게 번역이 되면 우리는 명사적 용법이라고 했고요. 할, 하는으로 번역이 되면 형용사적 용법. 그 다음에 해서, 하다니, 하기 위해, 되다라고 번역이 되면 부사적 용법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배우는 거는 바로 이 부분을 지금 배울 예정이에요. 그리고 예를 하나 들어보면 이 어떻게 8가지로 번역이 되냐? 원래는 study 그러면 공부하다인데 to가 붙어서 어떻게 8가지 공부하는 것, 공부하기, 공부할, 공부하는, 공부해서, 공부하다니, 공부하기 위해, 공부하게 되다 이렇게 번역한다 그랬고, 자, 아래 부사적 용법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많은 사람들은 여러 명이기 때문에 is 쓰지 않고 are 썼고요. 비동사 ing 뭐뭐 일한다가 아니고 비동사 ing 길어졌으니까 한국말도 길게 번역해 주세요. 일하고 있어요. 열심히 이 영화를 만들기 위해. 뭐뭐 하기 위해니까 우리는 무슨 용법이냐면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어요. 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은 뭐냐면요. 문장, 형용사, 동사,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부사 역할을 한대요. 그래서 만약에 뭐뭐 하기 위해라고 번역이 되면 목적, 뭐뭐 해서라고 번역이 되면 원인, 뭐뭐 하게 되다라고 번역이 되면 결과를 나타내고, 또 뭐뭐 하기 위해라고 번역이 되면 동사 원형에 to를 쓰지만 to 원형도 뭐뭐 하기 위해라는 뜻도 있지만 또 우리는 다른 뜻으로 이거를 to 대신에 in order to 또는 so as to로 바꿨을 수도 있어요. To take a walk. 나는 공원에 갔어요. 걷기 위해, 뭐뭐 하기 위해. 이 to 대신에 좀 더 길게 in order to, so as to로 바꿨을 수 있다는 거. 이거는 나는 코트를 입었어요. 따뜻하게 하기 위해. 민수는 배워요 영어를 전 세계를 여행하기 위해. 그래서 뭐뭐 선생님의 부사적 용법은 해서, 하다니, 하기 위해, 되다라고 번역이 됐는데 뭐뭐 해서라고 번역이 되면 감정의 원인, 결과 뭐뭐 하게 되다 이러면 결과, 뭐뭐 하다니는 판단의 근거, 좀 유식, 그냥 한국말을 조금 더 붙인 거예요. 그리고 뭐뭐 하기에 라고 번역이 되면 앞에 형용사가 있고요. 이것도 부사적 용법으로 쓰입니다. 자, 이거를 우리말을 해석해서 완성하세요 이랬어요. 나는 to는 어디 어디에 란 뜻이죠. 가게에 갔어요. 뭐 하기 위해서? 약간의 사과를 사기 위해. 그는 열심히 공부했어요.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 다 뭐뭐 하기 위해로 번역이 됐어요. 나는 너를 봐서 기쁘다. I'm happy to see you again 하면 되겠고, 그녀는 새 자전거를 사기 위해 돈을 모으고 있다. She is saving money. 그 다음에 사다는 buy인데요. 하기 위해 라고 들어갔으니까 to를 하나 넣어주시면 되겠네요. To buy a new bike. 이렇게 해서 영작하시면 되고요. 시간의 접속사가 나오고 있는데 이 접속사라는 건 뭐냐면 이어주는 말, 뭐 그러니까 이어주는 말 대표적인 게 뭐 and, but, 뭐 or, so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 중에서 우리는 시간을 나타내는 거, 대표적인 거 뭐뭐 할 때, when, 뭐뭐 하기 전에, before, 뭐뭐 한 후에, after, 뒤에는 다 그 주어 동사가 나온다는 거. 앞에도 주어 동사가 나오고 뒤에도 주어 동사가 나온다는 거. 그래서 주어 동사와 주어 동사를 접속, 이어주는 말, 이어준다 이 말이에요. 한번 볼게요. 맥스는 흥분해요 이 말이죠. 자, 주어 동사. 그다음에 주어가 동사할 때, 할 때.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있을 때. 여기에 are는요 두 가지 뜻이 있죠. 뭐뭐 I'm a student 그러면 나는 선생님이다고. 뭐 그 다음에 있다라는 번역도 번역하죠. I'm at school 그러면 나는 학교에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when은요 두 가지로 번역하죠. 자, 첫 번째는 언제라고 번역하고, 언제라고 번역이 될 때는 의문사로 쓰였다라고 하고, 또 하나는 뭐뭐 할 때라고 번역이 되죠. 뭐뭐 할 때라고 번역이 되면 이거는 접속사라고 쓰였다고 합니다. 시험에 많이 나와요. 다음 중 when의 쓰임은, 그러면 언제라고 번역이 됐는지 뭐뭐 할 때라고 번역이 됐는지 아마 파악하시면 되고요. 접속사라는 거는 단어와 단어, 문장과 문장, 또 구와 구를 연결하는 거. 여기서는 지금 단어와 그 문장과 문장을 지금 연결하고 있어요. 주어 동사 문장, 주어 동사 문장을 연결하는 거. 그리고 when은 뭐뭐 할 때, before 전에, after 후에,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 이런 뜻이 있죠. 뭐뭐 하는 동안 이런 뜻도 있고 뭐뭐 하는 반면 이런 뜻도 있어요.
시간 부사절의 위치. 이 위치는 앞에 오건 뒤에 오건 전혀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이게 앞에 오면 컴마를 좀 찍어주면 좋아요. 앞에 올 때는 자, 조금 컴마를 찍어주는 게 좋다. 그리고 중요한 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시간의 부사절에서 이제 미래, 그러니까 파티가 내일 열려, 그 내일 올 거지만 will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아빠가 집을 청소할 예정이지만 will을 쓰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이런 그 시간의 부사절이 나오면은 이거는 will과 미래의 일과 함께 쓰지 않는다. 예외도 있기는 해요. 근데 이 will과 함께 쓰지 않는다는 것만 잘 기억해 놓으면 됩니다. 나는 시간이 있을 때 책을 읽는다. 그러면은 뭐뭐 할 때죠. 뭐뭐 할 때니까 뭘 써주면 돼요? When. 나니까 I. 시간 있다 have 쓰시면 되고요. 뭐뭐 한 후니까 after. 그가 숙제 끝났으니까 he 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finish인데요. 자, 이거 finish를 쓸 때, 물론 미래의 일이지만 절대로 will 쓰지 않는다는 거 조심하고, he, she, it이기 때문에 꼭 뒤에 es 쓰는 것도 꼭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2번, B번 볼게요. 시간을 나타내는 말은 will과 함께 쓰지 않는다. 그리고 이것도 will과 함께 쓰지 않는다. 잘 기억해 두세요.